네, 다음 소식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삼 차 대유행에 직격탄을 맞은 피해 계층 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다음 달 십일일부터 영업 중단으로 손해를 본 자영업자에게 최대 삼백만 원을 지급하는 등 모두 구조 삼천억 원을 투입합니다. 김종민 기자입니다.
삼 차 지원 사업엔 모두 구조 삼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소상공인 현금 지원 등 긴급 피해 지원에 오조 육천억 원, 공공의료 보강 등 방역 강화에 팔천억 원, 근로자와 실직자, 생계위기 가구 등 맞춤형 지원에 이조 구천억 원이 집행됩니다.
최근의 방역 상황을 감안하여 피해 계층에 대한 더 두터운 보호를 위하여 목적 예비비는 물론 기금의 여유자금 그리고 기정예산 활용 등을 통하여 구조 삼천억 원 규모의 맞춤형 피해 지원 방안을 마련하였으며 그 수혜자는 오백팔십만 명이 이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핵심은 삼 차 대유행의 직격탄을 맞은 소상공인 이백팔십만 명에 대한 버팀목 자금입니다. 학원과 노래방, 유흥업소 등 집합금지 업종에 삼백만 원, 식당과 카페, 임용실, 피씨방 등 집합 제한 업종에 이백만 원, 개인택시기사와 매출이 감소한 일반 업종 소상공인에 백만 원을 줍니다. 특히 방역 강화 조치로 영업이 금지되거나 제한된 스키장 등 겨울 스포츠 시설 내 음식점과 편의점 등 부대업체도 집합금지 업종으로 간주해 삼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연말 연초 성수기를 놓친 소규모 숙박시설은 영업 제한 시설로 보고 이백만 원을 주기로 했습니다. 내년 일월에서 삼월분 고용보험료와 산재보험료, 국민연금보험료는 물론 전기 가스요금 납부 기한도 모두 삼 개월 연장됩니다. 그래도 임차료 등의 부담이 남은 소상공인을 위해선 저금리의 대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착한 임대인에게 주는 소득세와 법인세 공제 혜택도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늘어납니다. 고용 취약계층을 위한 현금 지원도 다각도로 추진됩니다. 특수고용직과 프리랜서에겐 최대 백만 원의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방문 돌봄 서비스 종사자에겐 생계지원금 오십만 원을, 법인 택시기사에겐 소득안정자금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정부는 다음 달 오일 국무회의를 거쳐 다음 달 십일일부터 주요 현금 지원 사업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티비에스 김종민입니다.